테라코인, 이제 우리의 루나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지금 루나코인이 사실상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시가총액이 미친 듯이 올라오고 있어요.
아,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얼마만큼 올라왔냐? 바이낸스 달러 14등에 이제 BUSD를 넘기고 13등을 차지했습니다.
아, 실화냐?
네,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루나 네트워크 쓰고 있습니다.
왜죠?
지금 왜 이렇게 많이 쓰고 있느냐? 앵커 프로토콜 때문에 그렇습니다.
앵커?
네, 앵커 프로토콜을 모르면 안 돼요. 이제는 안 돼.
아, 왜?
교양이야. 이게 시가총액 10등 안에 루나가 들어갔고 이제 UST 코인 테라 달러가 13등이 될 정도면 이제 교양으로 아셔야 됩니다.
네네. 오.
왜 앵커 프로토콜은 뭐냐? 예치 시스템인데요.
네네.
여기다가 달러를 넣으면 UST 코인 테라 달러를 넣으시면 이자율이 얼마냐?
얼마가요?
19.5%.
예, 이렇게 높다고?
네, 근데 이게 DeFi로서는 낮을 수가 있는데 여기는 특별합니다.
네네. 뭐가 특별합니까?
UST 테라 달러를 넣어요.
네네.
그러면 이자율이 19.5%로 UST 코인을 준다.
오.
한마디로 달러 넣고 달러 받기.
오.
현금 넣고 현금 이자 19.5% 받는 거랑 동일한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근데 약간 냄새가 나기도 해요.
네, 냄새가 나기도 합니다.
사실 이게 수익 구조가 지속적으로 뭔가 돈이 들어와야 이자도 지급하고 하거든요. 근데 언젠가는 이자를 지급하지 못하는 타이밍이 오긴 와요.
그렇죠. 그거 조심해야 돼.
그럴 때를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high risk high return이라고 사실 좀 조심도 하셔야 된다. 리스크가 충분히 있는 겁니다.
네. 하지만 이제 사람들은 이제 이렇게 합니다. 우쉬! 사람들은 다 이 생각을 하죠. 나만 아니면 돼.
그건 맞디.
나만 아니면 돼. 이게 많은 사람들이 나만 아니다라고 하면서 이제 많이 많이 찾아가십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나만 아니면 되라고 하지만 내가 맞더라고.
아, 그렇지.
네, 그런 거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사람들이 나만 아니면 돼 하면서 우리의 폰지 사기 구조랑 똑같지만 사람들이 몰려갑니다.
아, 맞아요. 이게 사실 그 테라가 지금 많이 시총이 올라가고 메이저급으로 올라갔지만 구조 자체는 폰지 사기랑 지금 비슷해요.
맞아요. 비슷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터질 확률이 있기 때문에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나 같으면 지금은 안 들어가요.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안 들어가.
그리고 이제 또 요것도 언급해 드리겠습니다. 왜 이렇게 사람들이 몰렸냐?
네네.
금리 10%짜리 청년희망 적금에 사람들이 엄청나게 몰렸답니다. 근데 이게 얼마짜리냐?
오.
한 달에 50만 원밖에 못 넣어. 하지만 우리의 앵커 프로토콜의 UST 예치는 몇십억이든 몇천억이든 그냥 바꿀 수가 있어요.
근데 20%. 사실 리스크를 안고 여기다 20% staking하는 것보다 더 좋은 방법들이 많아요. 지금 오늘 보면 역프 떴잖아요.
그렇죠.
해외에다가 달러를 보내놓은 다음에 프리미엄 차액만 1년 동안 먹어도 20% 넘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그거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고 이 폰지 구조에 사람들이 몸담고 있다.
아, 그쵸. 사실 20%라고 생각하면, 야, 은행 이자보다 훨씬 높으니까 내가 1억만 넣어놓으면은 이제 1년에 2천만 원, 그러면 이제 달달이 뭐 200만 원 가까운 돈이 나한테 들어오기 때문에 어이구 짭짤하지 않을까, 소액만 넣어도 짭짤하지 않을까라고 하지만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차라리 저희가 추천하는 방법은 이 마진거래소 들어가서 숏 1배 땅 친 다음에 뭐 받는다?
이제 funding fee 받는 게 좋다
Funding fee 받는 게 더 수익률이 높고요. Funding fee 받으면서 뭘 한다? 지금 쌀 때 역부때 들어갔다 funding fee 받다가 갑자기 김프가 붙으면 어떻게 해야 돼? 보따리 딱 싸가지고 또 한국으로 넘어와서 뭐 한다? 중간 차익을 먹는 게 20% 수익보다 훨씬 좋고 더 안전하고 기분이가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리스크 있는 투자보다는 조금 더 안전하면서 이 정도 수익을 만들어줄 수 있는 구조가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차라리 이런 걸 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한국으로 돌아오시면 이거 하시면 됩니다.
네네.
한국으로 돌아오시면 코빗에다가 넣으세요.
오.
이거 조금 공격적인 말인데 왜 현금 보유할 때는 코빗에 넣어라, 이 말 때문입니다.
네네.
데일리 보너스라고 현금을 들고 있으면 연 1%.
어?
현금 들고 있으면 가만히 두는 것보다 낫잖아.
야, 너무 너무 적은 거 아니야?
가만히 있는 것보다 낫잖아. 일단 준다고 합니다. 보시면 얘들이 연 1% 준다. 거래 3번 하면 준다. 라는 이런 것도 있어요.
아, 근데 하여튼 1% 이거보다는 차라리 그 유동성 풀을 공급을 해서 중간 차익만 먹어도요, 연수익률 20% 이상 원금 보장이 되는 상품들도 충분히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조금만 찾아봐서 안전한 투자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테라가 이렇게 20% 주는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폰지 사기다, 폰지 사기다라고 이야기하니까 우리의 권도형 선생님이 말씀하십니다.
네네. 뭐라고요?
야, 너희들이 우리를 사기라고 해? 그럼 내가 사기 아니게 만들게.
어떻게?
비트코인 살게.
왜?
니들 돈으로 비트코인 살게.
왜?
비트코인으로 수익 나면 안정적으로 니들 돈 줄 수 있어.
안 나면?
안 나면 못 주지. 하여튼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이 뉴스가 나온 겁니다.
뭐라고요?
루나 파운데이션 가드가 비트코인을 미친 듯이 사고 있는 이유가 내가 폰지 사기라는 이야기를 듣기 싫어서 비트코인을 무조건 사는 겁니다. 지금 왜 비트코인이 얘네들이 보기에도 저점이거든.
저점이니까.
비트코인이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거든. 그러면 이자를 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터지지가 않는 거예요.
오. 오.
이 구조를 얘네들이 생각해놓고 비트코인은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저점이다. 그러니까 얘네들로 수익을 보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가능성은 있네요. 없진 않네요.
네, 그래서 폰지는 폰지인데 조금 수명을 늘렸어.
아, 근데 그럴 거면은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잠깐 우리가 그래서 요쪽으로 돌아보자. 얘네들이 생각할 때 뭐야? 저점이고 비트코인 가치가 올라갈 거기 때문에 이걸로 멘징이 된다, 이자를 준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우리가 여기다 놓고 수익 20% 먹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비트 들고 있으면 되잖아.
그게 정답이라는 걸 말하기 위해서 이렇게 길게 루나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니, 생각을 잠깐만 해봐. 아니, 내가 그 20% 연 이자 수익을 본대. 그러면 이 이자가 어디서 나와? 비트코인 투자해서 주겠대. 그러면은 뭐예요? 그냥 내가 비트 들고 있으면 더 큰 수익이네?
그게 훨씬 수익이다라는 거예요.
아, 그쵸?
이게 똑똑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아, 우리 도건 형님 논리대로 따지면은, 야, 비트코인이 올라가기 때문에 너에게 이자를 지급할 수 있다. 그러면은, 아, 그래, 비트코인이 올라가는 걸 믿고 내가 이자 수익을 받는 게 아니고 그냥 비트코인 여러분들 사세요.
이래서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을 사야 되는 겁니다.
비트코인 사야 되는 이유를 정확하게 여러분들에게 전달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아, 이게 좀 돌려서 얘기를 했는데 사실 그런 비트코인이 폭락하면 이 프로젝트 이자율도 망하는 거잖아요.
무조건 올라가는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올라가는 전제하에 연 20%가 보장이 되는 거잖아. 그럴 바엔 비트 들고 있는 게 더 큰 수익이라는 거지.
네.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스스로 깨닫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내용을 준비해왔습니다.
맞아요. 우리가 한번 얘네가 한번 꼬았잖아. 근데 이걸 한번 풀면 돼. 그러니까 어렵게 꼬아서 연결해서 뭐 네트워크가 어쩌고 앵커 어쩌고 하고 staking 어쩌고 이렇게 복잡하게 해가지고 그걸 듣고 있으면 우리가 뭐 합니까? 멍 때리죠.
힘들어.
그러다 보니까 뭐가 돼? 맞는 말 같아. 하지만 단순하게 얘기하면 뭐다? 비트코인 올라가면 이자 줄 테니까 그냥 비트코인을 들고 있는 게 더 큰 이득이다.
그렇죠. 얘네들이 20% 주는 이자율은 결국 비트코인이 오르면 준다라는 거니까 우리는 비트 들고 있으면 더 이득이다.
아, 그러니까요. 이거 어렵게 꼬아놓으니까 이제 투자자들은 헷갈린단 말이야.
그렇지. 맞아, 맞아.
아, 이게 뭐야. 우리 흑두루미로 하는 거야, 뭐야?
그리고 보시면 이게 왜 확실하냐? 왜 비트코인을 들고 있는 게 확실하냐?
네네. 아, 왜죠?
얘네들이 보유하고 있는 밸런스, 보유 물량입니다.
네네. 네네.
지금 70%가 비트코인이에요.
오.
70%가 비트코인이고요. 이거 현금입니다. 그리고 요것도 현금이에요.
오.
8% 루나, 지들코인이에요. 이거 빼.
의미 없죠.
그러면 진짜 얘네들은 비트코인만 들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자를 지급하려면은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네요.
그렇죠.
떨어지면 망한다는 얘기예요.
루나도 망하고 우리도 망하고 다 망해.
그치.
비트코인 떨어지면.
그치.
그만큼 비트가 이 시장에서 중요하고 그만큼 이렇게 시가총액 10등 안에 드는 기업도 본인들의 이자 지급을 위해서 비트코인의 상승을 무조건 믿는다.
그쵸. 그쵸.
비트코인이 지금 저점이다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아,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기 네트워크 들어가고 20% 수익을 보겠다? 정말 멍청한 생각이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예치한 그 돈으로 얘네들이 비트코인 사는 거예요.